네, 앞에 보여드린 영상은 탄퇴 1단입니다. 일보삼권이라고도 하고요. 일보삼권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를 수련하고 있는 주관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타이슨 복귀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벤트 경기 있었잖아요. 그때 보는데 놀랍더라고요. 움직임이. 물론 이제 타이슨 현역 시절만큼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지금도 충분히 멋진 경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비판을 하시는데 전혀 볼 게 없는 경기였다 그런 식으로 글을 쓴 걸 제가 어디서 읽었는데 타이슨의 움직임을 보고 저는 되게 감탄을 했거든요. 제가 왜 타이슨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냐면요. 우리가 펀치를 칠 때 허리에 대한 얘기도 하고 손에 대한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는 있는데 강한 펀치는 강한 다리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다리에서부터 힘이 올라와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려칠 때도 여기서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이 있는 힘을 최대한 극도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면서 때리거든요. 근원적인 힘을 보면 바닥에 지지하는 면에서 치고 올라오는 그 힘으로 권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원투 푸시를 때릴 때도 하나, 둘 이렇게 때리는 걸 강조를 하잖아요. 물론 시합하다 보면 상대방이 빠르게 움직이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르지 못하는 경우도 많지만 기본기로 연습을 할 때 그 자세를 정확하게 하면서 훈련을 하게 됩니다. 선수들을 보면 프로급, 프로 중에서 정말 잘한다라는 느낌이 드는 사람과 그보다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선수의 차이를 보면, 잘하는 선수를 보면 다리의 움직임이 완전히 다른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잘하는 선수들의 훈련 내용들을 보면 다리 훈련을 되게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프로 선수 이렇게 50대 이렇게 넘어가신 선배님들 하는 걸 봤는데 손의 움직임은 여전히 좋으신데 다리에서의 날카로움, 다리에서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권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법을 수련할 때 하체를 단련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힘을 완성하기 위함이고요. 그 하체에서 올라오는 그 힘을 이용해서 권을 치기 위함이죠. 그래서 제가 왜 일보상권의 마보에 대해서 보여드렸냐면, 제가 마보에 대한 거는 지난번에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마보를 정확하게 지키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무릎이 바로 상할 수가 있어요. 마보는 중력으로부터 오는 내 체중의 힘을 오롯이 정확하게 받는 그 훈련을 하는 건데, 다른 보형에 비해서 움직임이 되게 직관적이고 잡기가 되게 좋은 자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섰을 때 만약에 마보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무거운, 그러니까 내 체중 정도는 이렇게 선다면은 지킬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근데 만약에 내가 무거운 걸 입고서 가게 된다면 이렇게 보를 하게 되면 무릎 다 작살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보를 서는 것은 되게 중요하고요. 이 훈련이 내 체중 가지고만 하는 운동이죠. 그러니까 정자세로 훈련하는 거기 때문에 보형을 잡는다면 등척성 운동, isometric 운동이 될 텐데, 이 훈련을 통해서 내가 바닥을 제대로 지지를 하고 그 힘을 위로 정확하게 이렇게 수직으로, 중력 방향에서 수직으로 내 몸을 세우는 훈련을 하는 것은 힘을 키우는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작되면서 보형을 훈련을 하고 보법을 훈련하고 그러면서 몸의 동작과 연결을 해서 권법을 하나씩 연습을 하는 것이고요. 권법들마다 보면 움직임이 많고 빠른 권법이 있고, 그리고 움직임이 느리고 견고하고 묵직한 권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무술의 스타일이 서로 지향하는 바가 조금 다르다고 이해를 할 수 있고 전투의 방식이 조금 다르다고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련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본인이 경쾌한 쪽으로 만약에 훈련을 위주로 하시는 분이라면 본인의 몸을 조금 더 느리게, 그리고 등척성 운동을 조금 더 포커스로 훈련하시면 본인의 기량을 늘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몸을 천천히 움직이고 정자세에 조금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분이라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고 하는 쪽으로 훈련해 보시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힘의 원리는 내 몸을 중력 방향으로부터 수직으로 몸을 세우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1번이고요. 이 1번에서 무술은 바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소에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할 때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상체 쪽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운동은 하체부터 단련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 하체와 코어를 단련하는 것은 운동의 가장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싸움의 문제가 아니고요. 건강하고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되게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은 제가 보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에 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법에 대한 영상 부분은 올려드렸었잖아요. 그것을 참고하셔서 한 번씩 쭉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를 수련하고 있는 주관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